73년 전 불타던 여수 시가지에서도, 손가락 총으로 삶과 죽음이 나뉘던 참혹한 현장에서도 처절한 시간을 기록해 오늘 그 진실과 마주하게 해준 사람이 있습니다. 고 이경모 사진작가의 시선을 따라 73년 전 그날로 가봅니다. 여수 순천 10.19 사건 73주기를 맞아 열리는 고 이경모 사진작가의 전시회. 그가 남긴 여순 관련 사진 30점이 공개됐습니다. 광양 출신의 이경모 사진작가는 해방 이후 혼란스러웠던 대한민국과 전쟁의 소용돌이까지 한국 근현대사를 관통하는 다큐멘터리 사진을 남겼는데요. 광주의 신문사에서 사진부장으로 재직하던 중 여순사건 종군 기자로 참여한 그는 참혹한 학살의 현장을 기록했습니다.
아버님 친구분이신데요. 그 당시에 이제 서울대에 다니다가 이제 휴학을 하고 이제 고향에 내려와 있었었는데 저렇게 이제 참변을 당한 그런 사진입니다. 그래서 지금 통곡하고 계시는 분이 이제 누님 되시는 분이시고요.
인간의 존엄성이 국가폭력에 의해 짓밟히고 파괴된 순간을 작가는 부지런히 카메라에 담아냈고 긴 세월이 흘렀어도 가슴 먹먹한 장면으로 남아 있습니다. 73년 전 그날 그 공간으로 우리를 이끄는 사진들, 그 속으로 들어가 아픔의 시간들을 물끄러미 바라봅니다. 여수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역사이며 숨죽여 살아온 유가족들의 한과 그날의 진실이 반드시 풀려야 한다는 것을 사진은 묵묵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불의한 명령에 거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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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내 형제를 죽이라는 명령에 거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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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불의한 명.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숨어도 죄고 숨겨져도 죄야!
여수 순천 10.19 사건의 참상과 유가족들의 처연한 슬픔을 담아낸 영화 동백입니다.
우리 엄니가 이 식당을 하신 지가 70년이 되었네. 자, 너희들이 앞으로 이 동백식당을 어떻게 할 거야?
프랜차이즈요?
저희 서울 본사로 한번 방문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가 뭔 죄 졌냐? 올라오라고 그러면 못 갈 건 뭐 있어? 아니.
또 뵙네요.
아는 분이죠?
진정들 하시오. 예? 우리는 그냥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괜찮으니 어서 먹어요. 예? 사람이 어느 쪽이든 뭐든 밥은 먹고 살아야지.
아직 우리는 그때 그 시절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네요.
너한테 옷 주고 밥 준 놈 누구야?
뭔 죄가 있다고 그 꼴 당하고 오늘날까지 이 치욕을 견디고 용서 못해요. 내가 절대로.
저희 아버지는 빨갱이가 아닙니다.
그날 네가 아버지가 밥 얻어먹고 잠자고 온 것은 네가 아버지 죄지. 그 빚값을 왜 우리가 치워야 하냐고.
한 번이라도 할아버지 입장 생각해 본 적 있니?
돌아와 당장에. 70년 동안을 아무 말 안 하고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영화 동백은 1948년 비극적인 역사인 여순 사건을 재조명해서 스크린에 최초로 담아낸 작품입니다. 올해 여순사건 특별법이 통과로 인해서 다시 재조명된 만큼 많은 분들이 영화 동백을 통해서 그날의 얘기를 알게 되었으면 합니다.
세대를 이어온 악연을 풀고 화해와 용서로 가는 영화는 특별법의 정신과 맞닿아 있습니다.